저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저거? 밥 먹자. 배고프다. 얘 어디까지 가니 얘는? 고철 다섯 개? 뭐 만들 거 있어? 재료가 있어야지 놀지 만들고. 여기는 어디고? 탈출하십시오. 어, 이제 끝난 거야? 아, 이제 탈출하고 끝나는 거야 이제? 오케이, 엔딩인가? 벌써 엔딩이라고? 뭐 이상한데? 엔딩, 엔딩일 리가 없지. 이동 식스 답성가. <laughs> 왜, 뭐, 왜? 라고 말씀하시면 난 아우, 의료품을 가지고 테일러에게 돌아가십시오. 뭐? 여기 어디니?
시골에서 본격 카메라 들고 힐링하는 게임을 선물 드렸어요. 확인해보세요. 맘에 드실 거예요. 수락 안 하면 나 팔로우 끊을 거야. 찡긋.
아유, 선물 감사합니다. 확인했어요. 확인했고. 아, 내가 보여줄게 사람들한테. 이거를 봐봐. 정성을 담아 아웃라스트 투가 선물로 왔어요. 수락을 할게요. 라이브러리에 추가를 했습니다. 아웃라스트 투가 계정에 추가되었습니다. 쟤는 뭐냐? 아, 너 사람인 줄 알았다. 나 저거 사람인 줄 알았어. 뭐가 벨벨 꼬여있길래. 깔깔깔. 어. 밥 안 드세요? 어, 밥 먹어야죠. 좀 세이브 포인트 찾, 찾고.
Save point까진 가고 밥 먹을게요. 이게 뭐야? 여기 어떻게, 아, 내려가라고 여기? 아닌데? 내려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잠깐만, 내가, 아, 일로, 일로 가야 된다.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 먹으러 가니까 뭐 갖고 와서 먹어야지. 아, 그러니까 깁스를 왜 풀어가지고. 아유, 깜짝이야.
There's a piece missing. I need to fix that.
승강기 수리를 위해 압축 실린더를 찾으십시오. 이 층에서 온다 하시면 세분이 요즘 따라 네, 말려요. 무서워요. 겁나. <laughs> 겁나. 음, 이거 여기 가면 죽는구나.